아, 수면 매매 코인 오늘도 씨, 늦었네. 세 시네. 오늘도 잠결 매매 코인. 아, 이거 밤낮을 다시 바꿔야 되는데 큰일 나네 이게. 건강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일단, 일단 세럼 이거 뭐 근데 댓글이 달려, 방금 댓글을 봤는데 세럼에 물렸다고. 잠깐만, 세럼에 물렸습니다. 세럼을 언제, 언제 탄 거지? 세럼을 만약에 진짜 뭐 이때 물렸으면 괜찮아요. 이때 물렸으면은 이때는 타는 자리였어요. 이때는 이때는 타는 자리였는데 만약에 이거에 물렸다. 진짜 이거 반성을 해야 돼 이거. 여기서 일단은 조정을 뭐 비트가 조정하면서 뭐 조정이 왔었나 본데, 아니면은 뭐 원화 다 조정 왔겠죠. 그래서 너무 많이 떠서 조정이 왔겠는데 요런 커브를 그리면서 가야 돼요. 그럼 정석은 여기서 타는 거예요. 여기서 올라갈 때. 근데 진짜 한 양봉 나오고 한 요 정도도 괜찮아. 요거 근데 여기에서 물렸다. 진짜 이거는 앞으로 자산이 점점 줄어들 거예요. <laughs> 세럼 근데 괜찮아요. 저도 좋게는 보고 있어요 지금. 솔라나 계열이 좋, 좋게 가, 솔라나 볼까? 잠깐만. 솔라나가 빠지네? 솔라나 괜찮아. 이게 처리 속도가 지금 현재 일 등이에요. 일 등 처리 속도가. 뭐 전송 속도가. 그래서 솔라나 계열은 좀 괜찮게 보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탈 때도 저도 가, 같이도 같이 보면서 뭐 타기도 하는데 세럼은 좀 괜찮지 않나. 근데 오늘 팔 퍼센트나 떴는데 물렸다고? 팔 퍼센트 떠, 이거 진짜 여기, 여기서 산 것 같은데. 일단 세럼, 세럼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살았어요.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어, 근데 금방 커버할 것 같은데. 세럼을 일단 추천드립니다. 세럼. 그리고 그로스톨이 좋게 보여, 조, 보여요. 제 눈에는. 그로스톨은 어제 추천한, 잠깐만. 어제 추천한 코인 중에 몇 안 되는 이제 수익을 발생시켜주는 것 같은데, 그로스톨이 왜 좋게 보이지? 그로스톨은 미국 표준기술연구소의 발표한 암호화 해시 알고리즘에 대응하여 설계된 새로운 암호 해시 함수로 덴마크의 기술 대크. 아, 어려워 어려워. 아, 컴퓨터가 나 컴퓨터 관련된 컴공 같은 데 나왔으면은 아, 코인 하나 만들었을 건데 어렵네 어렵네. 코인 하나 만들고 이제 자금 딱 끌어 모아서. 근데 그로스톨 괜찮아 보여요. 그로스톨 지금 갭이 다른 거 보면은 다 갭을 다 채웠거든요. 근데 그로스톨은 못 채웠어. 그니까 이거 볼까? 지알에스. 지알에스.
그로스톨이 어디서 거래되는지 좀 보려고 해요. 요새 바이낸스랑 업빗, 어, 아, 이거 업빗코인이네. 아, 업비트라서 조금 그렇네. 요새는 바인이랑, 아, 바이낸스랑 업빗, 업비트 같이 상장한 애들이 좀 뜨더라고요. 근데 거래량이 저기는 업빗, 김치코인이네? 김치코인 아닌데? 근데 그로스톨 뭔가 좋아 보여요. 뭔가 여기를 갭을 좀 채울 것 같다는 느낌? 여기 거래량 많고 거래량 여기가 없었는데 여기서 채워졌고 이 구간에 있거든요. 요 구간. 여기 세력이 좀 매집한 거 느낌이 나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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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리카. 이, 일단 이 두 개, 잠깐만, 저 좋게 보이는 게 오늘 별로 없어서 베이직, 베이직 어텐션, 베이직 어텐션도 오늘 추천하는 게 아까, 아까 비트가 dom이 올리면서 dom이 내리면서 올라갈 때 베이직이 뜨더라고요. 바로. 그래서 베이직도 힘이 있지 않을까. 베이직 어텐션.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이 좀 사고 있죠 이거. 이 부분까지는 좀 올라와 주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은 제 눈에 좀 좋게 보이는 코인들이 없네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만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베이직 어텐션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그로스톨, 시빅도 아직 나쁘진 않아요. 시빅, 시빅도 어제 떴는데 아, 여기서 그 다들 지금 원화 애들이 비트 뜨면서 다 내려갔어요. 다들 차트가 망가졌죠 조금씩. 근데 추세는 안 망가졌기 때문, 때문에 이 시빅도 아직 괜찮아요. 시빅도. 근데 오늘은 별로 제, 제 눈에 좋아 보이는 게 없어요. 질리카, 질리카도 그대로 들고 있어도 괜찮고. 그리고 라이트코인, 라이트코인은 뭐 조금 오늘 어제 추천한 거에 비해서 떨어졌는데 좋게 보는 건 뭐냐면은 지금 또 올라오고 있죠. 비트 떨어졌는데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 저점 이 구간 사십만 원 구간에서 사십만 원 딱 맞춰놓을까? 이 구간 한 사십만 원 구간에서 지금 저항 지금 계속 지지받고 있죠. 이 구간에서 이 구간 안 떨어지면은 갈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지키고 있어요. 이게 지키는 것도 힘이 있어야 지키는 거거든요. 세, 그 세력 같은 게 없으면은 코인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내려옵니다. 천천히 천천히 내려오면서 한번 튀고 또 천천히 내려오는 이런 차트, 힘이 없으면은.
근데 이거는 지금 컵 만들고 여기서 버텨주잖아요. 이런 건 내일 좀 갈 수도 있어요. 라이트코인도 괜찮아요. 카이버 네트워크도 아, 이 여구간 잘, 잘 왔었는데 어제 내려가면서 아예 복구를 못했네. 그냥 반등이 안 왔어요. 반등이. 카이버 네트워크도 아직까진, 아, 이거는 만약 신규로는 지금 타기엔 좀 그렇고, 만약 갖고 있었다면은 한번 좀 더 갖고 있을, 갖고 있어도 괜찮을. 이거는 카이버 네트워크는 삭제할게요. 아더가 어제 세 시에 야, 산 사람이 있더라고요. 요, 요, 요때, 요때 추천을 했는데 요거 먹고 나왔으면 대박. 그리고 만약에 다음에, 다음에 봉이 음봉이 나왔다. 음봉이 나왔을 때 그때 만약에 안 자고 있었다. 그럼 여기서 요, 요 부분에서 요봉 나왔을 때 요거 오 분봉으로 육십일 선 깼을 때 요거 팔아야 돼요. 요거는. 그러면 만약에 그때 이, 이때 팔았다 하면은 십오 퍼센트 먹은 거거든요. 어때? 어제 이게 역프 나오면서 완전 바로 추천하자마자 바로 떴죠. 이런 거, 이런 거는 이렇게 떠-, 떴을 때 이런 시-, 이런 때 팔아야 된다. 여-, 역프 나오고 어제 괜찮았었어요. 아드의 흐름은 어제 그 당, 그 당시 시간만 해도 그때 깨어 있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아더는 지금 나쁘진 않아요. 아직 지금 이 저점, 지금 저점 더, 더 깰 구간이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네 시의 빔을 한번 믿어볼라나? 네 시 빔 있을라나? 어제 세타퓨엘을 추-, 추천했는데, 아, 세타 토큰이 갔죠? 세타 형제 같이 가야 되는데 세타 토큰이 가버렸어. 아, 아, 이거를 추천할까? 아, 세타퓨엘 추천할까? 긴가민가 했거든요. 그때. 아, 근데 아는 지인이랑, 야, 씨, 세타 토큰을 추-, 추천할까? 퓨엘 추천할까? 하다가 퓨엘 추천했는데 그 친구는 이제 세타 토큰을 추-, 추천했어요. 세타 토큰이 갔네. 아, 제가 졌어요. 근데 아직 세타 퓨엘도 괜찮아요. 일단 더 내려갈 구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어서 세타 퓨엘은 괜찮다. 세타 토큰은, 세타 토큰도 지금 들어가도 괜찮지. 왜냐면 버텨주는 요 라인들이 있으니까. 요 라인, 요 꼭지점 라인들, 이거를 봉으로 보면은 여기가 봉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지지점이 되는 거예요. 여기도 봉 나오고, 침인데 고점인데 봉이, 이 거래량이 터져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는 지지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음. 이렇게, 이렇게 보면 더 이쁘게 보이죠? 요 부분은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왔죠. 세타 토큰도 나쁘진 않아요. 세타 토큰 한번 내일 볼까?
그리고 디센트럴랜드. 디센트럴랜드, 아, 여기서 지지해주고 여기 어제 가느냐, 가는가 했는데 다시 이 구간에 왔죠. 이 구간. 이 구간. 수평 구간. 이 구간. 근데 지금은 이제 더 떨어질 구간이 없어서 뭐 디센트럴랜드 지금 들어가도 괜찮죠. 아이오에스티도, 아, 아이오에스티. 아이오에스티는 뭔가 흐름이 다시 또 컵을 만들어야 되는 패-, 더 내려갈 수 있는 패턴이라서 이거는 지울게요. 체인링크도 괜찮아요. 라이트코인이랑 비슷하죠. 여기 더 떨어질 구간은 여기 지지해주고 올라갈 상황만 있는데, 체인링크랑, 어, 디센트럴랜드는 그 그레이스케일에서 매입, 매집을 하기 때문에 조금 괜찮게 보고 있는 코인 중 하나예요. 한 일, 이 주 안에는 아마 뜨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목소리 깔아야지. 일, 이 주 안에는 뜨지 않을까 합니다. 아, 결혼식 사회도 봐야 되는데 지금 이게 아, 애매해. 시아, 시아도 어제랑 뭐 다를 게 없죠. 시아 뭐 여기서 움직인 게 없는데 삼각수렴 했네. 아, 이게 제대로 삼각수렴이거든요. 튀고 고점에서 튀고. 알트들은 뭐, 뭐 이런 거 없는데 알트들은 지 멋대로 가죠. 이 부분에서 이렇게 거래량 띄우면서 이 부분 이렇게 거래량 띄우면서 여기서 삼각수렴 이렇게 하죠. 그리고 여기서는 그 아까 댓글에도 삼각수렴 후에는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 삼각수렴을 중앙으로 삼각수렴 했을 때는 뭐 위나 이게 만약에 올라오는 차트다. 위면 오십일 퍼센트, 아래다 사십구 퍼센트, 오십 대 오십이에요. 오십 대 오십. 이거 누가 맞춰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삼각수렴 전에 삼각수렴을 그 보려고 하는 게 보지, 보는 게 아니라 삼각수렴은 삼각수렴이 끝날 때 이렇게 왔다가 여기 돌파했을 때는 여기서 사는 거고, 내려올 때는 여기서 파는 거예요. 숏을 치거나, 그죠? 내가 오십 퍼센트를 동전, 동전의 앞뒤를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동전 앞이 나온 뒤에 사는 거예요. 시아코인. 일단은 오늘은 괜찮은 코인들이 안 보여가지고 뭐 수면 뭐 추천을 못 하겠는데, 일단은 그로스톨 코인이 왠지 끌린다. 김치 코인이라서 약간 실망했어. 아까 좀 코인 마켓, 마켓캡 보면서. 근데 그로스톨 코인이 약간 끌린다.
이더리움 같은 것도 지금 들어가지 마요. 이더리움 같은 거 좀 내려오다가, 이런 건 내려오다가 자리를 잡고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을 때 그래도 요 정도에 사야지. 어, 뜬다 뜬다 이런 거 사지 마세요. 아까 세럼 뭐야? 세럼 세럼 있지? 뭐야? 어, 세럼은 바로 내려오잖아. 이거 내려올 때 사세요. 내려올 때 세럼. 세럼 제가 요렇게 보고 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보고 있어서 이게 컨펌, 이게 여기까지 안 올라오면 사는 건 아닌데 제가 요 구간을 지지점으로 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요, 요 구간을 생각하는 거예요. 지지점 한 요, 요 정도 될 것 같네. 요 정도. 요 구간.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아요. 그러시다가 여기 침 쏘는 건 어쩔 수 없고 여기서 가기에는 각이 너무 없다. 이렇게 이 각대로 가는 거예요. 이 각대로. 봐봐요. 일. 여기서부터 오 일 걸렸죠? 그럼 여기도, 여기도 오 일 비슷하게. 심리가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거는. 오 일 그려놓을까? 한 오 일 그렸는데 다시 여기까지 갈 때 오 일 걸리려나? 다 끌리는 게 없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위에 지금 한 페이지 정도만 플러스 시켰고 다 마이너스 났죠. 그죠? 그래도 제가 추천한 코인 중에 야, 딱 오십 도 오십이네. 아, 근데 잠깐, 일, 이, 삼. 내가 두, 하나, 세럼은 추가했고 베이직도 추가했으니까 아더로 근데 어제 먹었어야 돼. 이거는 팔아, 어제 먹고 팔았어야 돼요. 딱 오십 도 오십인 것 같네. 아, 이거 퓨엘을, 아, 퓨엘. 어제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일단은 비트가 중요합니다. 비트가. 비, 지금 오십팔 케이 요 구간 있죠? 요 구간이 좀 뚫기 힘든 구간이에요. 요 구간을 만약에 뚫어 놓으면은 진짜, 진짜 육십일 케이까지는 좀 상승을 할 수 있다. 근데 이 구간을 못 가고, 근데 올라갈 것 같네. 거래량이랑 뭐 실리는 거 보니까. 이게 헤드앤숄더 같은데 진짜? 가면 육십일 케이까지는 진짜 시-, 그냥 갈 수 있어요. 흡성만 안 나오면 alt들은 좋지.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그 아까 뭐 다, 댓글에 뭐 alt 사야 되냐 물었는데 뭐 알 수는 없는 거고, 비트가 비트가 만약에 천천히 간다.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간다. 그럼 alt들은 괜찮아요. 아니면 비트가 천천히 내려간다. alt들 뭐 큰 문제 없습니다. 근데 비트가 한 삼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이렇게 떡상한다. alt들은 나락. 뭐 도지코인 뭐 이거 빼고. 그리고 떡락한다. 더, 더 나락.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른다. alt들 십 퍼센트 내리고, 그죠? 오르나 내리나 alt들은 비트 흡성대법. 그죠? 도지, 도지코인도 이제 도지코인의 자금이 쏠리다 보니까 alt, alt들 다, 다 좀 조정 왔었잖아요. 그런 것처럼은 알트코인들은 돈이 한 곳에 쏠리게 되면은 그 자금을 빼야 되기 때문에 도지나 이제 비트코인이나 펌핑을 시키면서 아니면은 상승을 시키면서 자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은 좀 빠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메인은 비트코인이니까. 지금은 이더리움 쪽으로 쏠리고 있네. 지금 이더 내렸다 다시 갈 수는 있어요. 흐름이 오백만 원 볼 수는 있겠는데 저점은 근데 여기죠. 사백이십. 전 이런 건 안 타요. 야, 이런 건 이거 타고, 이 타고 있었으면 계속 가, 타는 거, 타고 있는 거지. 여기서 야, 이, 야, 이백 퍼센트를 떠, 떠버렸네. 여기서 또 이제 이 야수들은 여기서 계속 타고, 빠-, 타고 빼고 할 거예요. 근데 지금도 내려와서 지금 여기 이 뚫리는 구간에 십오 분 봉으로, 야, 이걸 그냥 뛰었네. 여기서 탄 사람 별로 없어요. 여기 여, 여기서 탄 사람 좀 없을 거예요. 지금 들어간 사람 좀 있을 거지. 일단 오늘의 수면 매매, 잠결 매매 코인은 끝.
I was walking down.